가스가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그 가스를 신의 선물이라고 하여 창조의 숨결이라 부르죠. <laughs> 우리는 그걸 테라진이라고 부릅니다. 사주일 사람만 잘 찾으면 큰돈이 되는 물건이죠. 물론 프로토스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신성한 땅을 밟은 진입자들을 없애려고 들겠죠. 보시죠. 레드스톤보다는 훨씬 아름답지 않습니까? 가능하다면 프로토스와의 싸움은 피하고 싶소. 저들은 보통 프로토스가 아니라 탈라림이라고 불리는 광신자들입니다. 테라진이 젤라가가 내린 서울이라고 믿죠. 놈들이 공중병력으로 공격해 들어오면 꼼짝없이 당하겠는데. 소완 올리아 설계도를 군수공장에 올려주세요. 대공 미사일이 녹슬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도 생산이 있을 겁니다. 알았어, 전 놈. 올리아 설계도를 준비할 테니 군수공장에서 생산해 보라고. 자, 어떻게 테라진을 손에 넣는가. 저 재단 보이십니까? 달다름 신비주의자들이 테라진을 수집하려고 쓰웠죠. 우린 가서 턱만 가로치면 됩니다. 건설 로봇으로 통을 운반할 수 있게 오이만 잘해주면 되겠어. 운이 좀 따르면 팔다리미 우리를 발견하기 전에 필요한 걸 모을 수 있을 거야. 좋아, 시작하지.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것을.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 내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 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명령 받았습니다. 무방 아, 지원세. 침수신청... <목소리> 이 행성, 대단히 제 마음 도저히 더 대단히 신속한 땅이었소. 조심 떠나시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창조의 승자를 더럽혀선 안 돼요. 달다임 전사들이여. 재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출동! 좋습니다. 첫 번째 통을 받고 해군이 네, 출동 준비 완료! 남은 조국이... 영호? 탈탈이 테라진 재단을 공인하고 있습니다. 잘 돼가는군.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 어려울 텐데. 후방 지원 대기 중! Como você? 이렇게 하면 팔다림을 상대하는 게좀 버거우시긴 하겠지만 어서 일을 마쳐야 여길 빨리 벗어나지 않겠소 계속 하세요 네. 공방 지원 대기 중 지원과. 알겠습니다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무선 교신. 네. 다니 상 모아 껐 <목소리도> 화면 잡혔습니다. 깜짝이야! 화면 잡혔습니다. オールチャンピオン 이 솜씨가 괜찮군요 이제 한 통만 더오으면 끝입니다. 다이니 헤라진 간을 공인하고 있습니다. 습니다원니 빨리 빨리. 공룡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계속 가세요. 수신 중입니다, 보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와서 떠나자. 대장님, 누군가가 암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여기 있는 도시가 암흑 칼날 프로젝트라는 군사 작전에 참여했다는군요 조륜과 테라진을 이용해 유령의 능력을 강화하는 게 목표였다고 합니다 사실입니다 우리낭령이라고 하죠 사실은 유령이라고나 할까요? 그 얘기는 대체 언제 해주려고 했어? 누구에게나 비밀이 있는 법이죠 비밀이 있다고 꼭 위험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일리는 있군 하지만 이 메시지를 보낸 자는 확실히 마음에 걸리는데, 맷 어떻게 추적할 방법 없나? 없습니다. 하지만 메시지에 곧 연락하겠다고 쓰여 있더군요. 맹스크입니다. 우릴 이간질하려는 거죠. 속아서는 안 됩니다. 당분간은 내버려 두지. 적어도 누군지 확실히 알아낼 때까지는. 어쨌든 지켜보겠소, 토시. 마음대로 하시죠. 끼리 노동자들의 거주 단체를 덮쳤습니다. 자치령 방위군에서는 이것이 짐 레이너의 행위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유엔은 자체 조사 결과 폭파범은 고도의 은신 기술을 사용하여 공장에 잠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자치령의 통제를 벗어난 유령 요원이 독자적으로 벌인 일은 아닐까요? 핵심 행성 레포트에서 유엔의 케이트 로겔이 전해드렸습니다. 짐이 토시인지 뭔지 그 녀석 미쳤어. 온종일 그... 재수없는 인형을 만지작거리며 중얼댄다고 글쎄... 교양과 품격이 넘치는 자네와 대비되는 사람도 있어야 균형이 맞지 않겠나 이봐, 그놈은 정상이 아니야 곱게 미쳤으면 말도 안해 그런데 그 녀석은 달라 속이 어딘가 뒤틀려 있다고 아직도 날못 믿습니까, 형제여 그렇다면 나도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탈해진 가스에 몇 가지 실험을 했어요. 베스피인 가스와 관련이 있는 건 분명한데 이 가스에는 상당히 이질적인 유기물질이 들어있어요. 쓰임새는 짐작하겠소? 두뇌 화학작용에 영향을 미치는 건 분명해요. 일종의 약이나 작은 물질을 만드는 데 사용할 것 같군요. 약이라고. 이거 점점 재밌어지는데. 저 암호메시지 어떻게 생각하나 매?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대장님 토시가 정말 이 악령 요원 중 하나라면 맹스크가 우리를 이간질하는 것도 당연하겠죠 하지만 토시는 뭔가를 숨기고 있습니다 우리의 혁명을 완수하려면 나도 알아 손잡을 사람을 잘 골라야겠지